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운으로 컨텐츠를 날먹하는 미친남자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미쳐볼 컨텐츠는 바로 무엇이냐, 모든 것이 랜덤으로 정해지는 돌림판 세팅 제이 탄. 저번 돌림판 컨텐츠 영상에서는 제가 제일 극혐하는 무기 오리진으로 시작해서 샷건한테 필요도 없는 조준경과 조준 안정 부착물 등등 필요없는 구닥다리 부착물들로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 개망했습니다. 뭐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가고, 설명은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했으니 바로 돌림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무기부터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지체하지 말고 바로 돌려요. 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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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하지. 샷건, 아 샷건 말고 샷건 말고 에스엠지. 그렇지 그렇지. 에스엠지 믿고 있었다고. 에스엠지 믿고 있었어. 에스엠지 믿고 있었어. 그렇지. 주무기 같은 경우는 에스엠지가 걸렸으니까 어떤 무기를 사용할지 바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삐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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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에스오. 아, 아, 잠깐만. 아, 아이, 아이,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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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Don't even worry about it.
아이, 아, 아이에스오도 썼으니까, 야, 이거는, 이거는 포함하면 안 됐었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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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삐치리 나왔으면 좋겠다. 삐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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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치리.
You suck!
아, 삐치리 나왔습니다, 여러분. 삐치리 아주 좋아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무기가 걸렸습니다. 아, 가자 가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떤 게 나올지 참 궁금합니다. 특전만 안 나오면 됩니다. 특전만 안 나오면 되는데. 오케이, 후방 손잡이, 후방 손잡이. 아, 후방 손잡이 아주 첫 번째 시작 아주 좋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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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총구 총구 부착물했어. 아, 부착물. 아, 특전 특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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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총구 총열 이런 거 총열은 진짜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 총열. 아, 부착. 아, 잠깐만. 아, 특전. 아, 와 씨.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이렇게 싹싹 빌게 싹싹 빌게 싹싹 빌게. 하부 총열은 잠깐 <laughs> 망했어. 이러다 치킨머리판 넣으면 이 영상 망해. 제발 제발 조직형 그토. 뭐 이상한 사배율 하이브리드 이런 것만 아니면 돼요. 그런 것만 아니면 돼요. 피비엑스 홀로그래픽 세븐 조준기가 걸렸습니다. 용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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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요원? 자, 이거는 그냥 편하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발, 육십 발. 이왕 나올 거 육십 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십 발이 나와버렸네. 전문의 전문의 제발 전문의만 나와줘. 제발 제발 제발. 런앤건이라도 이게 런앤건이라도. 전문의 나왔다. 전문의 나왔다. 전문의 전문의. 아, 제발 이쪽으로.
Nope.
어, 점피 갑탄 빠백 이런 거 강한 일격만 안 나오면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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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자, 이렇게 MP7 부착물 다섯 개가 선정되었습니다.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맵은 폐건물 본부 모드가 걸렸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팅이 유효사거리가 하나도 없는 그런 세팅이거든요. 뭐 총열이라든지 총구라든지 유효사거리가 없는 그런 부착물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제대로 안 박힐 것 같긴 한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필요도 없는 반동제 부착물이 두 개나 달려있어가지고 이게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한 명 잡아주고. 이쪽으로 얘들이 나왔었는데 왼쪽에 한 명 있으니까 잡아주고. 아, nice.
준비 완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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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먹어주면서 오는 거 얘들 막아주면 됩니다. 얘들이 어디로 올까? Wow, nice 뺨.
Oh, hello there.
발소리 잘 들어야 돼요. 아우! <laughs> 자, 정적 키고 레이더 키고.
십 초 후 다음 본부가
아, 이거 약간 살짝 반동 이상하게 튄다. 수직 반동은 굉장히 잘 잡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수평 반동을 아예 못 잡는데? 야, 씨! 야, 잠깐만! 야, 지금, 지금! 야, 숙여요! 오! 어, 아, 씨. 아, 내 뇌는 인식했는데 내 손이 못 따라갔어.
신규 위치 확인 완료.
한 명 잡아주고 이쪽으로 올라오죠. 오케이, nice. 티키타카 nice. 자, 이쪽으로 오죠. Nice, nice, nice. 좋아요. Nice. 역시 에스엠지라서 줌속도 아주 빠릅니다. 아주 훌륭해요. 야, 야. 슬라이드. Nice. 얘들이 아마도 nice 다 봐가지고 얘들이 아마도 이쪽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Nice. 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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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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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얘들 이쪽으로 많이 나오네. 아우! <laughs> 철당 구십 점까지 왔는데 얘들이 다 나가버렸네요. 아, 이거 얘들 다 나가버리면 유튜브 각 못 찍는데. 아, 조금만 얘들아 힘 좀 내줄래? 마법의 설아고동님, 이 망한 영상을 보고도 시청자분들이 구독을 눌러줄까요?
개소리 집어치워!
아, nice nice. 적팀 먹었습니다. Nice nice nice. 적팀이 먹었으니까 조금만 더 길어지겠구만. 아주 행복합니다. 아, 유튜브 조금만 더 힘내. 그래야 유튜브 각이 나오거든. 내 실력이 유튜브 각이 아니네.
쓰리 제로 개인 레이더 지원 출동한다.
왼쪽 발소리. Nice. 자, 정적 키고 let's go let's go.
오케이, 좋아요. 얘들이 아마도 respawn이 저쪽에 됐을 것 같은데? 한 명 더. Nice nice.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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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바로 run and gun이지.
본부 교전 중.
왼쪽 발소리 잡아주고 슬라이딩. 왼쪽 오른쪽 봐주고 여기 한 명. 엣! 아차! 짜차요 맞추기! 아이 좀 빼기! 잡아주고.
개인 레이더 준비 완료. 적 발견.
오케이, nice. 한 명 더 나와요. 두 명. 오호! 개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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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많아. 다시 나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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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미쳤고 미쳤고 미쳤고. 오, 오, 오. 자, 백 미터 하나 풀어주고. 자, nice. 아, 일 킬만 더 하면 건실이었는데. 이야, 결국 뭐 그래도 건실 못 뽑았네요. 아, nice nice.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아, 여기서 굉장히 잘해줬죠. 자, 여기서 한 명 잡아주고, 여기서 두 명 잡아주고. 자, 한번 장전해준 다음에 여기 나가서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바로 빤스로. Nice. Quad 비트. 오케이, 오십팔 킬 nice. 후.